우리 팀 이겼다.
우리 라인 개작아.
야, 장뽕아, 가, 데려 같이 가.
야, 우리 라인 작은데?
가보자,
같이 가.
야, 방금 존나 귀엽다.
뭔데?
저걸로 가려주긴 하냐?
아, 수마 힐 틀어, 힐.
야야야야,
야,
수마, 수마 힐 틀어.
야, 이 차이 뭐야 이거 이, 이거 라인 뭐야, 라인 개작아.
라인 왜 저렇게 커? 아, 존나 커, 싸발.
수마 힐 틀어. 어디 갔어? 아, 핑크고.
야, 망치 안 맞는데, 애들.
장뽕이 어딨냐?
아니, 이 라인을 안 때려.
몰라, 여기 밑에.
저기. 라인 존나 귀여워.
어쩌면 루시우 봇, 딸피. 얘 왜 안 맞냐, 루시우 봇?
재웠다. 내 장뽕이 살려.
야, 자리야가 존나 뒤져. 아, 싸발, 싸발. 아, 싸발. 야, 튀어, 튀어.
야, 야, 라인 제압.
야, 야, 수면이 안 맞아, 작아져서.
아. 존나 웃기네.
그 누구도 거점을 가져오지 못한다.
아,
아, 존나 작은데? 뭐야, 이거 라인 존나 큰데?
얘들아, 내가 비비는 중.
아니 저거 뭐야?
야, 이거 라인.
얘들아, 내가 비비는 중.
라인 너무 작아.
얘들아, 내가 비비는 중. <laughs> 얘들아, 내가 비비는 중. 빨리 와. 얘들아, 내가 비비는 중.
라인이 존나 이글,
어, 왜 안 누워?
라인 싹 딸핀데, 저거?
어, 게이드.
아, 큰일 났다. 겁나 크다.
오! 야, 초월 존나 작은데?
<laughs> 초월이 작아서 안 보여.
<laughs> 초월 존나 작은데? 야, 초월 존나 빨라. 똥꼬, 똥꼬, 똥꼬.
얘들아, 대장 왔다.
아, 광열이 딸핀데?
야, 나만 믿어.
야, 루시 뭐야, 왜 이렇게 커?
나만 믿어. <laughs> 나 믿어.
야, 이건
야, 루시오 이거
아니, 보시 제일 안 죽어.
뭐야, 이건 뭐야?
나 믿어.
아니.
야, 대장 따라와. 대장 따라와.
젠야타 누군데?
야, 대장 따라와.
나, 나.
대장 따라와. 대장 따라와,
뭔지가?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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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크다.
빨리.
캐릭터 맞나?
<laughs> 대장 따라와. 야, 루시우, 류 왔다, 류 왔다.
나 작아서 안 맞아.
야, 이거 안 보여.
야, 거점 뺏기면 이거 끝, 끝난다, 이거. 루시우 못 잡아. 장뽕이 휘둘러. 장뽕이 죽는다.
어, 막 끌었는데?
야, 보자.
야, 힐, 아. 아.
야, 광열이 나 작아서 못 봐.
야, 디바! 디바!
야야야야야, 루시 이거 뭐야?
아, 브리기트 해야겠다, 이거. 아.
<laughs> 광열이 작아서 나 못 봐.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야, 조그만 애 커, 조그만 애 커.
아, 비벼. 무조건 비벼. 그냥. 계속 비벼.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야, 수만이 너무 작아서 안 보여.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하나 딸피.
아, 힐 밴. 야.
야, 불이는 뭐야?
야, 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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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힐.
아, 안 보여, 안 보여. 어, 보여.
콩나물 달렸다. <laughs>
콩나물 달려있는 거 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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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모기야, 모기.
<laughs>
뭐야 이거.
어디야, 어디, 어디.
존나 귀여워.
뭐야, 존나 돌진 막 거.
야야야야야야. 아, 뭐 계속 와.
자리야 보자, 딸피.
야, 광열이 컷. <laughs> 야, 류, 류, 류.
이거 루시 존나 작은데?
어디, 어디.
저기 거점에.
안 보여, 안 보여.
그니까. 부조화 달아나.
야 라인 존나 크다. 라인 존나 크다.
야, 루시 미쳤나.
딸피야, 딸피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수미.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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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인 존나 크다.
돌진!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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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야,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아니 망치도 존나 짧아.
올 테면 와봐.
광렬이 딸피. 뿅망치, 뿅망치. 야, 이거 송하나 왜 이렇게 작냐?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안 맞아 정말.
뭐야, 어딨어?
똥꼬는 왜 이렇게 커?
야, 브리기테 엄청 큰데?
아, 거점에 뭐 있는데, 이거.
뭐야, 야, 라인 나왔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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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웃겨.
야, 브리기테 겁나 커.
브레이크 때부터 내가 큰 거부터 잘라.
야!
야 그거 돌진 걸린다고?
광렬이 부조화.
야, 광렬이 겁나 때리는 중.
야, 야, 광렬 너무 거대한데?
<laughs> 광렬이 나 못 찾는다.
야, 이거 작아서 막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망치 안 맞아. 망치 박았는데 망치 안 맞더라.
야, 류 존나 작아.
누가 살아있는데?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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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 그거 이 층에 디바. 아, 이 층에 디바. 똥꼬, 똥꼬, 똥꼬 부조화. 딸피.
조금 나아졌죠?
어, 디바포.
아, 언제 끝나?
야, 이거 송하나, 송하나.
아, 맞더란데 이게?
송하나, 송하나. 살아봐, 얘들아, 살아봐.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야, 한 명, 한 명.
아니, 뭐야, 어디야?
어디야? 대체 어디야?
어디야?
대체 어디야?
머리 꼭대기 꼭대기.
아, 왜,
아, 여기. 보자, 보자, 보자.
어딘데?
머리 꼭대기 머리 꼭대기.
얘 아니야, 얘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너프의 도시지.
어, 뭐야, 이거 불이.
어, 뭐야, 똥꼬 왜 뒤져? 루시오 딸피인데 저거? 이번에 디바 와.
야, 맞돌, 맞돌. <laughs> 어.
야, 루시우 잡아야 돼 이거.
루슈가 안 보이는데?
아니, 그만 비벼.
숨어, 숨어.
어, 어디 있어, 이 새끼.
머리.
여기, 또, 여기, 여기. 이 층에.
와, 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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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여기 위에.
친구 데려왔다, 씨.
딸피, 딸피, 딸피.
야, 나 도와줘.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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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어, 줬어, 줬어, 줬어. 똥꼬 딸피.
야, 나, 나, 나.
어, 큰 루시오 딸피.
아, 제발 그만 넘어가자.
제발.
<laughs> 씨발. 야, 자탄 차면 돼.
제발.
자탄만 차면 돼. 자탄만 차면 돼.
야, 위에 이 류 아직도 있는 것 같다니까? 여기 있어. 나 보조 보이는데, 여기?
아니, 거점에 한 명 누군데?
에이, 저 피, 저 피, 저 피, 저 피.
안 보여. 거점이 안 보여.
딸피, 딸피.
아, 루시우구나.
아, 너무 안 보이는데?
어. 부조화 걸어놨는데? 아니, 루시오는 또 뭐야?
야, 부조화 좀 걸어봐봐. 안 보여, 아예.
야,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아예 안 보여.
아니, 부조화 걸어놔서 여기 이 층에 있잖아. 여기 있다, 야. 부조화. 풀렸어. 부조화.
아, 핑크 튄다.
야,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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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아, 씨발.
아니, 이 층, 이 층 안와 있어. 이 층 안와 있어.
아니.
이 층 안와.
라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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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너.
딸피, 딸피. 어, 따발!
아, 나 죽었어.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야, 이거 안 끝나? 그때 그레이랑 했는데 한 시간 했어, 이거.
어, 나 라인 존나 커. 나 라인 존나 커. 이제 됐다. 나 이제 끝.
어, 깜짝이야, 씨.
있어.
<laughs> 아, 놀래라.
아, 나 독일.
야, 우리 방패 겁나 커. 쿠로 일로 와봐.
아, 저 루시우 잡아.
<laughs> 이씨. 루시오 어딨냐고, 대체.
아, 또
여기,
머리.
거기 있어. 똥꼬 딸피.
야, 루시우 못 가볼게. 다시 못 다시 못 갈게.
어디, 어디?
됐어.
어디?
여기, 여기. 라인 끝. 아이고. 이거 우리 디바 갖고 와야 돼, 이거 디바.
어, 디바 어딨냐?
아, 이건 또 뭐야?
아, 디바가 없어.
야, 거인 잡아라, 거인, 거인. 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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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인.
일단, 야, 찾았다. 류, 류 찾았다, 류 찾았다. 야, 이씨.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류컷.
야, 야, 아, 잡아, 팀.
야, 디바 잡아, 디바.
아, 존나 작아, 싸발.
아니, 안 보여, 씨.
똥꼬 딸피, 똥꼬 딸피.
야, 뒤에 피, 뒤에 피, 뒤에 피. 뒤에 라인 뭐야, 이거.
도시지.
야, 라인 겁나 작은데 이거 뭐야? 어, 컷. 야, 뭐, 아, 디바, 디바, 디바 박미.
야, 바닥에 뭐 있는데? 바닥에 떨어져.
야, 이거 펑 준다고.
아, 노라 그래, 싸발 진짜.
맞다, 이거 디. 야, 화강 먹히면 안 돼, 이거.
곧 나아질 거예요.
디바 보라고.
아, 바닥에.
디아 보는 디아 보는 중 디아 보는 중.
나도 보는 중. 절대 바닥.
아, 미치겠네, 진짜.
아씨.
저기요, 디바.
멀쩡해지셨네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이겼다. 이겼다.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아, 존나 안 보인다. 씨.
야, 이거 우리 디바 해야 돼, 디바 해야 돼, 이거.
가장 든든한 아군.
라인 죽고, 라인 죽고 무조건 자폭 쓰세. <laughs> 자폭 존나 채워야 된다.
오케이.
단 진지 모드.
어, 왜 이리 힘들지?
아, 눈이 침침하다 안 보인다.
그러니까, 아니, 막 그냥 휘두르다 보면 애들 한 명씩 죽어있다, 막. 근데 어, 안 보이는데 막 죽어있다.
아니, 존나 크네. 나도 크네. 야, 나 존나 크.
아, 돌진 존나 느려. 어, 나 이거 못 들어가.
난 작다.
나 이거 못
어이구, 깜짝.
야, 안
나 졸라 큰데?
들어가.
들어가지는데? 들어간다, 들어가진다.
아, 들어가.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이 층 가야 돼, 이 층.
야, 근데 안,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왔다.
안 지나.
<laughs>
곧 나아질 거예요.
아야, 앉아서 가야, 앉아서 가야 돼.
우리끼리 할게. 아! 야, 라인 왔다?
야, 이거 크면 딜도 크, 많이 들어가네?
야, 우리 왜 이렇게 딸리나 했더니 자리야를 뺐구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야, 숨. 뭐 해봐, 뭐 해봐.
<laughs>
이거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야, 다리가 존나 작아. <laughs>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야, 너 왜 이렇게 작아?
비스코트 비벳.
어, 나이스. 좀 작아졌다. 야, 내가 루시오 볼게.
어? 야, 간다.
나 힐 줘.
장뽕아.
우리 집, 우리 루시 시- 여기서 놀고 있는데?
야, 장뽕이 겁나 작아. 어떡해. 힐 줘, 힐. 힐 줘, 힐 줘, 힐 줘.
<laughs> 못 들어가, 디바. 디바 못
힐 줘, 힐 줘. 힐 줘. 하기는 아나를 해도 힐을 못 맞추겠다 이건.
우리 힐, 우리 힐러가 없다.
<laughs>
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장뽕아, 너 왜 중간이 없냐고. <laughs>
어.
치료제 투여했다. 조용히.
장뽕아 돌진. 장뽕 필, 필, 필.
아, 막혔다, 씨발.
죽여, 죽여, 죽여. 가자, 가자. 야, 자리야 죽이자 이거. 나이스.
아, 못 나가, 싸발.
아, 제발. 야, 광열이었다 이거.
아.
아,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힐 줘, 힐 줘.
야, 너무 커.
비벼. 비벼.
싸발. 휘둘러.
아, 나 왜 이렇게 크냐.
뭐야.
야, 자리야 잔다. 낙사해봐. 나이스. <laughs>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막아줘, 막아줘.
낙사.
씨, 못 가.
야, 루시우트가 낙사했다.
존나 조그만한 거 어디? 존나 조그만한 거, 어우야.
어?
아, 진짜?
광열이, 광열이 못 나갔어.
나이스.
너 어딨어? 아, 닉네임 안 보인다 나는. 아, 못 가, 못 가. <laughs> 포기해. 아, 비키라고 안 보인다고.
안 들어가죠.
<laughs>
야, 니 닉네임만 보여.
야, 망치 누를 수가 없겠다 이거.
넌 무사할 거야.
장뽕아, 맘껏 휘둘러라.
야, 존나 작은 애 또 들어갔다. 잠깐만. 아, 광열이 딸핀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laughs>
야, 숨이, 숨이 이쑤시개인데?
아이, 소환 잡아, 소환 잡아, 소환 잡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으아.
에.
안돼, 안돼. 터졌다, 터졌다. 어? 아, 송하나 너무 커. 맞추기 겁나 쉽네.
딸피야.
너무 슬픈 게. <laughs> 뭐가 자꾸 비빈다? 어디야?
이거일걸? 보이지도 않아. 부조화도 안 다, 안, 여기 있다.
또 비빈다.
어휴. 송하나 치킨 싸우러 간다.
야, 왜, 왜 보스랑 왜 둘 다 존나 작아?
야, 비트 썼다 얘네. 비트 썼다.
힐 줘.
야, 아, 야, 녹는다. 순아, 비트 써야 돼. 아, 나 피일인데.
에.
어, 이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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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라인컷, 라인컷.
아, 작아져.
<laughs> 잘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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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고. 이거 왜 컸어?
나이스 나이스.
아직 내가 필요해.
야, 소환 잡아, 소환 잡아, 소환 잡아.
어떤 야 얘들아, 우리가 이겨야지 다음 맵 안 간다. <laughs>
야야야, 야타 너무 작아, 야타 너무 작아.
어, 야,
야, 아이, 라인.
아, 장뽕아 기다려 기다려. 나 나 도착 나 도착.
잠깐만, 이거, 나 초월이야.
야, heal ban heal ban. 보- 보일 때 때려, 보일 때 주먹으로 때려 그냥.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나이스.
<laughs>
아, 존나 작아.
어, 자폭 어디야? 자폭이 안 보여.
아, 죽었다.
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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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누나 디바, 그거 힐 밴, 아, 그거야. 좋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이겼다. 야.
야, 루시오.
<laughs>
치우시.